공부에는 왕도가 없다. 공부에는 순서가 없다. 나는 반드시 합격한다. 매일 저녁 귀간주한다.
진료비 지불제도와 설명이 옳게 연결된 것은? 이거 맨날 나오는 문제예요. 100% 나오는 문제라고 거의 할 수 있어요. 1. 총액 계약제. 질병 군별로 미리 책정된 진료비를 지급. 2. 인두제. 의사에게 등록된 환자 또는 주민의 수에 따라 진료비를 지급. 3. 포괄수가제. 병원급 의료기관의 근무의에게 경력과 직책에 따라 지급. 4. 봉급제. 진찰료, 처치비 등 서비스의 내용에 따라 진료비를 지급. 5. 행위별 수가제. 지불자 측과 진료자 측이 진료비 총액을 정해 계약을 체결하여 지급. 정답은요? 사람인 머리두, 사람의 머릿수죠. 의사에게 등록된 환자 수 또는 주민의 수에 따라서 진료비를 지급한다. 인두제가 국가고시 한번 나왔고, 우리나라는 지금 행위별 수가제와 포괄수가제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행포가 맨날 번갈아가면서 나옵니다. 행위별 수가제, 진찰료, 처치비, 서비스의 내용에 따라서 행위별로 돈 매기는 거죠. 포괄수가제, 질병 군별로 측정된 진료비를 지급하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행위별 수가제와 포괄수가제를 사용하고 있는 나라예요. 행위별 수가제 같은 말로 행위가 다 끝난 이후에 돈 내죠. 그래서 사후 보상이라는 말로 나와도 아셔야 돼요. 각각 따로 매기고 합산해서 진료비를 청구합니다. 사후에, 그 일이 끝난 후에 청구한다. 이게 바로 행위별 수가제예요. 장점은요, 의료의 질이 높아요. 뭐 이것저것 검사하라는 거 다 하면 되니까. 단점은요, 진료비가 엄청 많이 나오겠죠. 또 행정적으로 좀 복잡해요. 엑스레이실 갔다가 뭐 저기 피 뽑으러 갔다가 심전도 갔다가 MRI 찍고 복잡합니다. 과잉 진료의 우려는 있어요. 포괄수가제 7개의 질병군은 미리 일정액의 진료비를 이거는 뭐 보험 금액으로 한 어느 정도 이렇게 지급을 해줍니다. 사전에 이 가격을 결정하기 때문에 사전 보상이다 이런 말이 나오면 아, 포괄수가제구나 가시면 되고요. 금액을 그냥 정했기 때문에 과잉 진료 가능성은 낮아요. 사전에 다 결정한다 이거예요. 포괄수가제 7가지, 백내장, 편도수술, 맹장수술, 또 자궁수술, 제왕절개, 치질수술 이런 것들은 국민들이 많이 걸리는 이 7개 질병에 대해서는 수가를 매겨놨습니다. 그래서 보험은 뭐 요 정도까지 청구가 가능하다 이거예요. 이제 비보험되는 거는 더 추가로 더 받을 수 있겠지만요. 다음에서 설명하는 온열 지수는 공기의 쾌적도와 기류 측정 시에 사용한다. 단위 시간 안에 인체의 단위 면적에서 손실되는 열량을 의미한다. 1. 쾌감대, 2. 감각온도, 3. 최적온도, 4. 불쾌지수, 5. 카타 냉각력. 정답은요? 카타 냉각력. 이거는 뭐 암기할 수밖에 없어요. 공기의 쾌적도와 기류 측정 시에 사용하는 거 카타 냉각력 되겠습니다. 기후의 3요소, 기온, 기습, 기류입니다. 기습은 습도죠. 강수량이에요. 기온, 기습, 기류에다 복사열까지 더하면은 온열 요소가 됩니다. 기류 측정 시 사용한다. 카타 냉각력. 기온은 백엽상에서 측정한다. 또 감각 온도는 기온, 기습, 기류의 요소를 종합한 체감 온도. 체감 온도 몇 도 이런 얘기 나오죠? 그게 우리가 감각으로 느낄 수 있는 온도, 감각 온도입니다.
불쾌지수? 기후 상태로 인해서 인간이 불쾌감을 느끼는 걸 지수로 표현한 거예요. 기온 기습을 고려해서 불쾌지수를 구합니다. 기온 기습까지만 고려하고 기류는 고려하지 않았어요. 기류, 환기를 잘하면 불쾌하지 않으니까요. 이산화탄소가 실내 공기 오염의 지표이고 군집독의 원인이지만 실내입니다. 왜 실외는 아니에요? 창문 열어서 환기하면 군집독이 없어지니까요. 불쾌지수도 마찬가지로 기온 기습만 고려하고 기류는 고려하지 않는다. 오염된 물과 비교했을 때 깨끗한 물에서 나타나는 수질 검사 결과는 1. 용존산소 증가, 2. 부유물질 증가, 3. 대장균군 증가, 4. 화학적 산소 요구량 증가, 5. 생화학적 산소 요구량 증가. 깨끗한 물 정답 1번이죠. 용존산소, 물속에 용해되어 있는 산소의 양이 용존산소 양이에요. 깨끗한 물은 용존산소가 많다 그랬어요. 용존산소량이 높은 물은 깨끗한 물이다. 그러면 용존산소량이 낮은 물은요? 더러운 물이죠. 용존산소가 높다는 것은 깨끗한 물이기 때문에 생화학적 산소 요구량이나 화학적 산소 요구량이 낮다는 얘기예요. 근데 둘 다 증가한다 했으니까 틀렸죠. 깨끗한 물이니까 대장균도 없고 부유물질도 적다는 얘기예요. 2, 3, 4, 5번은 다 더러운 물. 더러운 물일 때 나타나는 결과입니다. 용존산소 문제 거의 100% 나오는 국시 키워드인데요. 좀 쉽게 나오기도 하고 조금 어렵게 나오기도 합니다. 사실 용존산소 이거는 이해만 하시면은 어떻게 보기가 변경돼도 다 맞으실 수 있거든요. 용존산소량, dissolved oxygen, 이 산소가 이 수중에 물에 용해되어 있는 양이 용존산소량입니다. 그래서 DO라고 해요. 또 생화학적 산소 요구량, 그래서 BOD라고 합니다. 생화학적 같은 말로 생물학적 산소 요구량이에요. 이게 많으면 더럽다, 오염된 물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왜? 하천수나 가정의 그런 오수, 이런 오염 지표를 BOD로 측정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화학적인 산소 요구량, 생물학적, 생화학적이 아니라 생자를 뺐어요. COD, Chemical Oxygen Demand, 이게 화학적인 산소 요구량입니다. 요게 많아도 더러워요. 왜? 이거는 공장 폐수나 호수나 연못 이런 해양 오염의 지표로 쓰이거든요. 그래서 DO가 많으면, 용존산소가 많으면 깨끗한 물이에요. 근데 BOD, COD, 생화학적 산소 요구량 또는 그냥 화학적 산소 요구량, 요게 많으면 더러운 물이다 이 얘기입니다. 그것만 알면 돼요. 차가운 물은 깨끗한 물이다. 깨끗한 물은 온도가 낮다. 깨끗한 물은 DO, 용존산소가 높다. 이런 식으로 나와도 아시겠죠? 바닷물은 염분이 높죠. 이런 물은 더러운 물이다. 또 부유물질이 많은 거, 식물성 플랑크톤이 많은 거 더러운 물이다. 더러운 물은 용존산소가 낮죠. BOD, COD는 높죠. 이렇게 갑니다. 용존산소량이 많은 물은 깨끗한 물이죠. 용존산소량이 낮은 물은 더러운 물입니다. 일반적으로 온도가 낮으면 용존산소는 증가한다. 차가운 물은 깨끗한 물이다. 온도가 낮으면 깨끗하다. 이거예요. 염분이 높을수록 용존산소는 감소하죠. 예를 들어서 바닷물은 더러운 물이고 미지근한 물도 더러운 물이다. 이렇게 갑니다. DO, 용존산소량이 높으면 BOD, COD는 낮아지고 DO가 낮으면 BOD, COD는 높아집니다. 반비례예요. 요거 아시겠죠? BOD, COD가 높으면 더러운 물, DO가 높으면 깨끗한 물이에요. DO와 BOD, COD는 반비례이다. 이 문제는 맞으셔야 돼요. 다음에서 설명하는 것은 단백질이 미생물의 작용으로 분해되는 것. 분해 과정에서 암모니아 등이 생성되어 악취를 내고 인체에 유해한 물질을 생성함. 단백질 암모니아를 조금 여러분이 주의 깊게 보시고 이 문제 푸셔야 되거든요. 1. 부패, 2. 발효, 3. 변폐, 4. 산패, 5. 방부. 정답은요? 1번 부패입니다. 이런 문제 뭐 알아야지 맞을 수 있죠? 식품의 변질 과정, 부패되고 발효되고 변폐된다. 초성 4개 암기할게요. 발탄, 부단, 산지, 변당지. 발탄, 부단, 산지, 변당지. 발탄, 탄수화물은 발효된다. 뭐 막걸리 같은 거, 쌀 발효돼서 우리가 이렇게 먹을 수 있죠. 생활에 필요한 물질을 만들어내는 거는 발효입니다. 부패는 부단, 단백질이 부패되면은 악취가 나죠. 이게 바로 부패예요. 산지, 지방이 변질되면 산패고요. 변당지, 당질이나 지방질이 썩는 게 변폐입니다. 아시겠죠? 발탄, 부단, 산지, 변당지. 발탄, 탄수화물이 변한 거 발효, 단백질이 변한 거 부단, 부패, 또 산지, 지방이 변한 거 산패, 당질과 지방질이 변한 거 변당지, 요거는 변폐입니다. 쓰레기를 지표면 아래에 묻고 묻고 흙이나 화학작용을 일으키지 않는 물질로 덮는 폐기물 처리 방법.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쓰는 쓰레기 처리법, 매립법, 땅에 묻어버리는 거예요. 가장 깔끔하지만 돈이 많이 드는 거 소각법이죠. 소각 처리할 때 전선이나 PVC 태우면은 다이옥신이 나와서 인체에 유해하다고 했어요. 다이옥신은 가만히 있을 때는 아무 문제 없는데 태웠을 때 생긴다. 퇴비 처리 뭐예요? 퇴비, 음식물이나 낙엽을 처리해서 퇴비로 쓸 수 있게 만드는 방법이다. 작업장애의 위해 요인 중 화학적 원인에 의한 질병은 1. 잠함병, 2. 고산병, 3. 미나마타병, 4. 레이노병, 5. 수근관 증후군. 정답 뭐죠? 3번 미나마타병이에요. 화학적인 거, 물리적인 거, 이 의미가 뭐예요? 물리적인 거는 주변에서 어떤 첨가물이 없어요. 뭔가 이렇게 인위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자연스러운 거. 화학적인 거는 뭔가 집어넣거나 첨가물이 있는 거, 뭔가 인위적인 거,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랬을 때 미나마타병, 수은 때문에 생기죠. 수은이라는 그 원인에 의해서 생긴 거니까 요거는 화학적인 거고, 잠함병, 고산병, 레이노병, 수근관 증후군 이거는 뭐 인위적으로 어떤 물질 때문에 생긴 게 아니다 이 얘기예요. 나머지는 다 물리적인 원인입니다. 물리적인 보존법, 화학적인 보존법 요 문제도 나오거든요. 물리적인 거 첨가물이 없이 보존하는 게 물리적인 보존법입니다. 그냥 불로 가열하는 거, 뭐 저온살균법, 우유 같은 거 이렇게 하죠. 이건 물리적인 것이다. 또 화학적인 보존법은 뭔가 집어넣는 거예요. 인위적으로. 설탕을 집어넣으면 당장법, 소금을 집어넣으면 염장법 이렇게 됩니다. 자연스러운 거 물리적인 보존법, 뭔가 인위적으로 집어넣은 거 화학적인 보존법. 자연스럽게 생긴 직업병, 이거는 물리적인 원인에 의한 거. 화학적인 원인에 의해서 생긴 거, 뭐 수은이든 납이든 이렇게 인위적인 어떤 물질로 생긴 거, 요걸 구분하실 수 있으시죠? 진료비 지불제도와 설명이 옳게 연결된 것은 이거 맨날 나오는 문제예요. 100% 나오는 문제라고 거의 할 수 있어요. 1. 총액 계약제. 질병군별로 미리 책정된 진료비를 지급. 2. 인두제. 의사에게 등록된 환자 또는 주민의 수에 따라 진료비를 지급. 3. 포괄수가제. 병원급 의료기관의 근무의에게 경력과 직책에 따라 지급. 4. 봉급제. 진찰료, 처치비 등 서비스의 내용에 따라 진료비를 지급. 5. 행위별수가제. 지불자 측과 진료자 측이 진료비 총액을 정해 계약을 체결하여 지급. 정답은요? 사람인 머리두, 사람의 머릿수죠. 의사에게 등록된 환자 수 또는 주민의 수에 따라서 진료비를 지급한다. 인두제가 국가고시 한번 나왔고, 우리나라는 지금 행위별 수가제와 포괄수가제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행포가 맨날 번갈아가면서 나옵니다. 행위별 수가제, 진찰료, 처치비, 서비스의 내용에 따라서 행위별로 돈 매기는 거죠. 포괄수가제, 질병 군별로 책정된 진료비를 지급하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행위별 수가제와 포괄수가제를 사용하고 있는 나라예요. 행위별 수가제 같은 말로 행위가 다 끝난 이후에 돈 내죠. 그래서 사후 보상이라는 말로 나와도 아셔야 돼요. 각각 따로 매기고 합산해서 진료비를 청구합니다. 사후에, 그 일이 끝난 후에 청구한다. 이게 바로 행위별 수가제예요. 장점은요, 의료의 질이 높아요. 뭐 이것저것 검사하라는 거 다 하면 되니까. 단점은요, 진료비가 엄청 많이 나오겠죠. 또 행정적으로 좀 복잡해요. 엑스레이실 갔다가 뭐 저기 피 뽑으러 갔다가 심전도 갔다가 MRI 찍고 복잡합니다. 과잉 진료의 우려는 있어요. 포괄수가제 7개의 질병군은 미리 일정액의 진료비를 이거는 뭐 보험 금액으로 한 어느 정도 이렇게 지급을 해줍니다. 사전에 이 가격을 결정하기 때문에 사전 보상이다 이런 말이 나오면 아, 포괄수가제구나 가시면 되고요. 금액을 그냥 정했기 때문에 과잉 진료 가능성은 낮아요. 사전에 다 결정한다 이거예요. 포괄수가제 7가지, 백내장, 편도수술, 맹장수술, 또 자궁수술, 제왕절개, 치질수술 이런 것들은 국민들이 많이 걸리는 이 7개 질병에 대해서는 수가를 매겨놨습니다. 그래서 보험은 뭐 요 정도까지 청구가 가능하다 이거예요. 이제 비보험되는 거는 더 추가로 더 받을 수 있겠지만요.
다음에서 설명하는 온열 지수는 공기의 쾌적도와 기류 측정 시에 사용한다. 단위 시간 안에 인체의 단위 면적에서 손실되는 열량을 의미한다. 1. 쾌감대. 2. 감각온도. 3. 최적온도. 4. 불쾌지수. 5. 카타 냉각력. 정답은요? 카타 냉각력. 이거는 뭐 암기할 수밖에 없어요. 공기의 쾌적도와 기류 측정 시에 사용하는 거 카타 냉각력 되겠습니다. 기후의 3요소, 기온, 기습, 기류입니다. 기습은 습도죠? 강수량이에요. 기온, 기습, 기류에다 복사열까지 더하면은 온열 요소가 됩니다. 기류 측정 시 사용한다. 카타 냉각력. 기온은 백엽상에서 측정한다. 또 감각온도는 기온, 기습, 기류의 요소를 종합한 체감온도. 체감온도 몇 도 이런 얘기 나오죠? 그게 우리가 감각으로 느낄 수 있는 온도, 감각온도입니다. 불쾌지수? 기후 상태로 인해서 인간이 불쾌감을 느끼는 걸 지수로 표현한 거예요. 기온, 기습을 고려해서 불쾌지수를 구합니다. 기온, 기습까지만 고려하고 기류는 고려하지 않았어요. 기류, 환기를 잘하면 불쾌하지 않으니까요. 이산화탄소가 실내 공기 오염의 지표이고 군집독의 원인이지만 실내입니다. 왜 실외는 아니에요? 창문 열어서 환기하면 군집독이 없어지니까요. 불쾌지수도 마찬가지로 기온, 기습만 고려하고 기류는 고려하지 않는다. 오염된 물과 비교했을 때 깨끗한 물에서 나타나는 수질 검사 결과는 1. 용존산소 증가, 2. 부유물질 증가, 3. 대장균군 증가, 4. 화학적 산소 요구량 증가, 5. 생화학적 산소 요구량 증가. 깨끗한 물 정답 1번이죠. 용존산소, 물속에 용해되어 있는 산소의 양이 용존산소 양이에요. 깨끗한 물은 용존산소가 많다 그랬어요. 용존산소량이 높은 물은 깨끗한 물이다. 그러면 용존산소량이 낮은 물은요? 더러운 물이죠. 용존산소가 높다는 것은 깨끗한 물이기 때문에 생화학적 산소 요구량이나 화학적 산소 요구량이 낮다는 얘기예요. 근데 둘 다 증가한다 했으니까 틀렸죠. 깨끗한 물이니까 대장균도 없고 부유물질도 적다는 얘기예요. 2, 3, 4, 5번은 다 더러운 물. 더러운 물일 때 나타나는 결과입니다. 용존산소 문제 거의 100% 나오는 국시 키워드인데요. 좀 쉽게 나오기도 하고 조금 어렵게 나오기도 합니다. 사실 용존산소 이거는 이해만 하시면은 어떻게 보기가 변경돼도 다 맞으실 수 있거든요. 용존산소량, dissolved oxygen, 이 산소가 이 수중에 물에 용해되어 있는 양이 용존산소량입니다. 그래서 DO라고 해요. 또 생화학적 산소 요구량, 그래서 BOD라고 합니다. 생화학적 같은 말로 생물학적 산소 요구량이에요. 이게 많으면 더럽다, 오염된 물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왜? 하천수나 가정의 그런 오수, 이런 오염 지표를 BOD로 측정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화학적인 산소 요구량, 생물학적, 생화학적이 아니라 생자를 뺐어요. COD. Chemical Oxygen Demand. 이게 화학적인 산소 요구량입니다. 요게 많아도 더러워요. 왜? 이거는 공장 폐수나 호수나 연못 이런 해양 오염의 지표로 쓰이거든요. 그래서 DO가 많으면, 용존산소가 많으면 깨끗한 물이에요. 근데 BOD, COD, 생화학적 산소 요구량 또는 그냥 화학적 산소 요구량, 요게 많으면 더러운 물이다 이 얘기입니다. 그것만 알면 돼요. 차가운 물은 깨끗한 물이다. 깨끗한 물은 온도가 낮다. 깨끗한 물은 DO, 용존산소가 높다. 이런 식으로 나와도 아시겠죠? 바닷물은 염분이 높죠. 이런 물은 더러운 물이다. 또 부유물질이 많은 거, 식물성 플랑크톤이 많은 거 더러운 물이다. 더러운 물은 용존산소가 낮죠. BOD, COD는 높죠. 이렇게 갑니다. 용존산소량이 많은 물은 깨끗한 물이죠. 용존산소량이 낮은 물은 더러운 물입니다. 일반적으로 온도가 낮으면 용존산소는 증가한다. 차가운 물은 깨끗한 물이다. 온도가 낮으면 깨끗하다 이거예요. 염분이 높을수록 용존산소는 감소하죠. 예를 들어서 바닷물은 더러운 물이고 미지근한 물도 더러운 물이다. 이렇게 갑니다. DO, 용존산소량이 높으면 BOD, COD는 낮아지고 DO가 낮으면 BOD, COD는 높아집니다. 반비례예요. 요거 아시겠죠? BOD, COD가 높으면 더러운 물, DO가 높으면 깨끗한 물이에요. DO와 BOD, COD는 반비례이다. 이 문제는 맞으셔야 돼요. 다음에서 설명하는 것은 단백질이 미생물의 작용으로 분해되는 것. 분해 과정에서 암모니아 등이 생성되어 악취를 내고 인체에 유해한 물질을 생성함. 단백질 암모니아를 조금 여러분이 주의 깊게 보시고 이 문제 푸셔야 되거든요. 1. 부패, 2. 발효, 3. 변폐, 4. 산패, 5. 방부. 정답은요? 1번 부패입니다. 이런 문제 뭐 알아야지 맞을 수 있죠? 식품의 변질 과정, 부패되고 발효되고 변폐된다. 초성 4개 암기할게요. 발탄, 부단, 산지, 변당지. 발탄, 부단, 산지, 변당지. 발탄, 탄수화물은 발효된다. 뭐 막걸리 같은 거, 쌀 발효돼서 우리가 이렇게 먹을 수 있죠. 생활에 필요한 물질을 만들어내는 거는 발효입니다. 부패는 부단, 단백질이 부패되면은 악취가 나죠. 이게 바로 부패예요. 산지, 지방이 변질되면 산패고요. 변당지, 당질이나 지방질이 썩는 게 변폐입니다. 아시겠죠? 발탄, 부단, 산지, 변당지. 발탄, 탄수화물이 변한 거 발효, 단백질이 변한 거 부단, 부패, 또 산지, 지방이 변한 거 산패, 당질과 지방질이 변한 거 변당지, 요거는 변폐입니다. 쓰레기를 지표면 아래에 묻고 묻고 흙이나 화학작용을 일으키지 않는 물질로 덮는 폐기물 처리 방법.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쓰는 쓰레기 처리법, 매립법, 땅에 묻어버리는 거예요. 가장 깔끔하지만 돈이 많이 드는 거 소각법이죠. 소각 처리할 때 전선이나 PVC 태우면은 다이옥신이 나와서 인체에 유해하다고 했어요.
다이옥신은 가만히 있을 때는 아무 문제 없는데 태웠을 때 생긴다. 퇴비 처리 뭐예요? 퇴비, 음식물이나 낙엽을 처리해서 퇴비로 쓸 수 있게 만드는 방법이다. 작업장애의 위해 요인 중 화학적 원인에 의한 질병은 1. 잠함병, 2. 고산병, 3. 미나마타병, 4. 레이노병, 5. 수근관 증후군. 정답 뭐죠? 3번 미나마타병이에요. 화학적인 거, 물리적인 거, 이 의미가 뭐예요? 물리적인 거는 주변에서 어떤 첨가물이 없어요. 뭔가 이렇게 인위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자연스러운 거. 화학적인 거는 뭔가 집어넣거나 첨가물이 있는 거, 뭔가 인위적인 거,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랬을 때 미나마타병, 수은 때문에 생기죠. 수은이라는 그 원인에 의해서 생긴 거니까 요거는 화학적인 거고, 잠함병, 고산병, 레이노병, 수근관 증후군, 이거는 뭐 인위적으로 어떤 물질 때문에 생긴 게 아니다, 이 얘기예요. 나머지는 다 물리적인 원인입니다. 물리적인 보존법, 화학적인 보존법, 요 문제도 나오거든요. 물리적인 거 첨가물이 없이 보존하는 게 물리적인 보존법입니다. 그냥 불로 가열하는 거, 뭐 저온살균법, 우유 같은 거 이렇게 하죠. 이건 물리적인 것이다. 또 화학적인 보존법은 뭔가 집어넣는 거예요. 인위적으로. 설탕을 집어넣으면 당장법, 소금을 집어넣으면 염장법, 이렇게 됩니다. 자연스러운 거 물리적인 보존법, 뭔가 인위적으로 집어넣은 거 화학적인 보존법. 자연스럽게 생긴 직업병, 이거는 물리적인 원인에 의한 거. 화학적인 원인에 의해서 생긴 거, 뭐 수은이든 납이든 이렇게 인위적인 어떤 물질로 생긴 거, 요걸 구분하실 수 있으시죠?
공부에는 왕도가 없다. 공부에는 순서가 없다. 나는 반드시 합격한다. 매일 저녁 귀간주한다.